아마 카운터가 점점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삥삥 돌고 있죠. 어, 안녕하십니까. 아, 금천저널 대표 신철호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금천구 주민들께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사실 오늘 이 영상은 시흥 이동과 시흥 오동 주민들이 꼭 이 영상을 보기를 희망해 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뭐 독산동 주민도 와 보셔도 되겠지만은 그래도 시흥 오동과 시흥 이동 주민들은 꼭 한번 이 영상을 봐주시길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금천저널 신철호 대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이걸 이렇습니다. 시흥 이동 주민수가 몇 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시흥 오동 인구수가 몇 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인데요. 시흥 이동에는 이만 한 천 명 정도 살고 있고요. 어, 시흥 오동에는 만 팔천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흥 오동보다 시흥 이동 주민들이 더 많이 살고 있고, 또 둘 시흥 이동과 시흥 오동을 합치면 약 삼만 구천 명, 한 사만 명가량, 아니 삼만 구천 명가량이 주민들이 시흥 이동과 시흥 오동에 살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인구수를 이야기하냐고요? 아, 사실 이렇습니다. 어제, 어제였죠. 금천구의 엄세별 의원이 어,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어, 예전 시흥 오동, 지금 현재 지금 주민센터가 지금 그 철거한 상태잖아요. 그 부지를 문화거점 공간으로 사용하지 말고 주민들의 의견을 들여서 목욕탕을 설치하자 했으면 이렇게 의견을 냈습니다. 근데 사실 인구수가 사만 명 정도 되지만 목욕탕이 딱 한 곳밖에 없습니다. 시흥 이동과 시흥 오동을 합쳐봐야 한 곳밖에 없는 게 은행나무 시장 안에 있는 여성 전용 사우나밖에 사실 없습니다. 근데 이 여성 전용 사우나가 너무 좁다 보니까 좀 많은 주민들이, 민원인들이 저희 금천저널에 왔습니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예전에 그 까멜리아 사우나 찜질방 있었지만 그게 문 닫은 바람에 그 사만 명 되는 가량 주민들이 갈 곳이 없다. 목욕탕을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제발 그 자리에 목욕탕을 좀 지어주던지 아니면 목욕탕을 누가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많은 의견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어제 엄세별 의원이 오 분만을 통해서 목욕탕 일을 꺼내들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 시흥오동의 옛날 시흥오동 주민센터 가보시면 현재 철거가 된, 된 상태입니다. 횡한 철, 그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거기다 뭘 지을 것이냐. 딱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내년입니다. 내년. 지금 올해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착공을 할 예정을 갖고 있는데, 여기다 뭘 짓냐면 문화 거점 공간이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어, 지하 일, 이 층은 주차장, 일 층은 주민 커뮤니티실, 이 층은 체력실, 뭐 체력 관련실, 삼, 사 층이 문화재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근데 사실 그 공간이 시흥오동 주민하고 뭐 상관 있겠습니까? 솔직히 이야기하면 시흥오동 주민들이 그거 시흥오동 주민을 위한 공간이, 공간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 보면은 말로는 금천구가 문화, 문화 거점 공간이라 해가지고 뭐 바로 옆에는 마을 공동체, 마을 공동체 바로 또 건너편에 이번에 오픈한 만천명월이라고 있고요. 또 시흥오동 주민센터 육 층에는 또 시흥행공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걸 갖다가 문화거점을 만들자는 식으로 그걸 뭐 본고지로 이렇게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시흥 이, 삼, 오동 주민, 이동, 오동 주민들 그거 가보셨습니까? 마을 공동체 가보셨습니까? 뭐 흔히 말해 이번에 오픈한 만천명월 가보셨습니까? 또 시흥 오동 주민센터에 육 층에 있는 거 시흥행공 가보셨습니까? 사실 관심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그 금천구는 그걸 왜 굳이 그렇게 주민들에게 큰 이익도 없고 주민들이 큰 관심도 없는 것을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걸 지려고 얼마 세월을 사용하냐면, 어차피 땅은 우리 금천구 거잖아요. 뭐 건물을 짓잖아요. 놀라지 마십시오. 얼마 짓 거냐면 지하 이 층에 지상 사 층 건물을 짓습니다. 얼마냐? 무려 팔십오억을 들여서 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말들이 많은 게 뭐냐면, 현재 회행안이 철거된 상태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제 십일 개월이 남았습니다. 현재 설계 공모 중에 있는데요. 아직 설계가 다 끝나 정해진 것도 아닙니다. 근데 십일 개월 동안 시흥 오동 주민들은 그곳을 그냥 방치하지 말고 주차장, 흔히 말하는 공영, 공영 몇 개월 쓸 공영철로 하려고 하는데, 금천구 하려면 빨리빨리 서둘러야 할 거 아니에요. 그냥 대충 주차장을 깔고 해야 되는데, 그놈의 공익이 공적인 게 참 웃긴 게 뭐냐면 너무너무 느긋느긋할 겁니다. 왜냐면 그 돈은 그대로 쓸, 쓸 거면서 왜 천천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 오늘 뭐 주차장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습니다. 그 공간, 지금 금천구가 진행하려고 하는 문화 거점 공간, 뭐 문화재단이 올라오고 하잖아요. 사실 그 시흥오동 주민들 관심 있습니까? 없죠. 시흥이동 주민들 관심 있습니까? 없죠. 사실 없죠. 시흥이동과 시흥오동 주민들은 사실은 목욕탕을 간절히 바라는 게 제가 들었던 민원 목소리였습니다. 근데 금천구가 참 이상한 게 뭐냐면요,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설문조사. 근데 설문조사 했는데 시흥오동 주민 사백팔 명이 설문에 참여했는데 정말 설문 참여해서 몇 명 참여했는지 아세요? 그 참여해라고 보내줬답니다. 이렇게 사백팔 명한테 뭐 객관식 이거 뭐 이렇게 했는데 놀라지 마십시오. 사백팔 명 중에 그래도 못해도 백 명 정도 참여해야 돼, 참여하는 게 설문조사인데 주민의 민원이라고 뭐라고 하냐면 삼십오 명만 참여한 거예요. 삼십오 명이 문화 거점 공간을 만드는 거 찬성했다는 거예요. 그 말이 근데 이게 시흥오동 주민의 민원 아니, 민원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니 삼십오 명이 이거 하자고 해서 한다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나 저는 뭐냐면 시흥오동과 시흥이동 주민들이 이제 이걸 꼭 여기서 봐야 되냐면 지금 설계가 끝났다면 늦었지만 지금 설계 중 공모 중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공간 팔십오억을 들여다는 그 공간을 시흥오동과 시흥이동 주민들을 위해 그곳에 목욕탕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엄세빨 의원 힘으로 안 됩니다. 신초로 제 힘으로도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시흥오동 주민과 시흥이동 주민들이 좀 으쌰으쌰 정말 좀, 좀 바라는 대로 목소리도 좀 내고 움직이고 말을 해야만이 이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다 또 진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사실 까메일도 망한 이유가 수입 그 뭐 투자 투자 비용에 대해 수입이 없다 보니까 문을 닫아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금천구가 지금 사우나가 없, 목욕탕이 없으니까 거기다 하자는 겁니다. 좀 해서 주민들을 위해서 한번 나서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흥오동 주민과 시흥이동 주민이 그냥 손 놓고 누군가 하겠지라고 하지 마시고 좀 동네 나서는 분들 계시잖아요. 통장님도 계시고 부녀회도 계시고 상인들도 계시고 또, 또 활동가 하신 분도 많이 있으니까 좀 이번 똘똘 좀 뭉쳐가지고 금천구가 아직 계획을, 계획 중에 있는 것을 다시 주민의 품으로 돌릴 수 있도록 좀 똘똘 뭉쳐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시간은 있습니다. 주민들이 뭉치고 한 몫을 내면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그곳은 그냥 검, 겉치레만 좋은 뭐 문화 거점 공간이 아니라 주민들이 정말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목욕탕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시흥 이동, 시흥오동 주민 여러분들 정말 목욕탕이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 내주십시오. 그래야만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설계가 지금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공모 중에 있으니까 지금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말한 대로 시흥 오동 주민 삼십오 명의 오 명으로 이게 어떻게 이게 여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삼십오 명의 주민을 대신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기회가 있어요. 우리가 한번 똘똘 뭉쳐서 옛날 시흥오동 주민센터 부지를 정말 주민들 많이 이용하고 할 수 있도록 우리 어머님, 또 아버님들, <coughs> 또 우리 아이들이 쉬운, 쉽게 목욕탕 이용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시흥오동, 이동 주민들이 가려면 쫙 독산동도 가야 되고 시흥동 일동까지 내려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옛날 시흥오동 주민센터를 목욕탕으로 만드는데 우리가 모두 한번 똘똘 힘을 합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금천저널 대표 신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